신비와 영성으로 가득한 침묵 속에서 수십 년을 거쳐 울려 퍼진 예언은 그것을 듣는 모든 이의 마음에 깊이 울림을 주었습니다. 2025년 3월 7일, 세상은 멈출 것이다. 이것은 기적과 환시의 사나이, 성 비오 신부가 남긴 마지막 예언이었으며 그의 말은 오늘날의 불안한 징조들과 어우러져 더욱 의미심장하게 들립니다. 50년 동안 수도원 깊숙이 숨겨졌던 문서들이 그의 비밀을 품고 있었고 이제 마침내 그 계시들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말이 더욱 충격적인 이유는 그가 예고한 경고들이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현실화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순간에도 세상의 잊힌 구석과 활기찬 도시들에서 그의 예언은 마치 피할 수 없는 운명처럼 형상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난과 도전의 경고와 함께 신부는 더욱 소중한 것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희망의 약속이며 인류가 잃어버린 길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1887년 5월 25일 이탈리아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난 성 비오 신부는 어릴 때부터 신성한 존재와 특별한 연결을 보였습니다. 5살의 나이에 다른 아이들이 아무 걱정 없이 놀 때 그는 예수님과 마치 오랜 친구처럼 대화를 나누었으며 어른들은 그 천상의 친밀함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순수한 영성은 그를 평생 따라다니며 그를 형성시켰고 고통과 삶의 신비에 대한 답을 찾는 이들에게 등불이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성은이라는 신비로운 현상이 나타나면서 더욱 특별해졌습니다. 그 상처들은 그리스도의 고난을 반영하는 듯 보였고 50년 동안 그의 몸에 남아 있었습니다. 의사와 과학자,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설명하려 애썼지만 실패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상처에서 장미 향기와 같은 달콤한 향이 났다는 점입니다. 마치 신성한 존재의 서명처럼 그것이 단순한 착각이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은사는 눈에 보이는 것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종종 동시에 두 장소에서 목격되었는데 이는 양재라 불리는 현상이었습니다. 고해성사 중에는 말하지 않은 죄를 꿰뚫어보며 죄책감과 후회에 짓눌린 영혼들을 치유하고 구원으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기적들은 수천 명에 의해 증언되었고 그때마다 그의 메시지는 더욱 무게를 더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예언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시대의 고난 속에서 인류를 준비시키기 위해 보내진 사자였습니다. 그의 마지막 메시지는 현재의 현실과 불길하게 일치합니다. 그가 우는 하늘과 흔들리는 땅에 대해 경고했을 때 세상은 전례 없는 자연재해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파괴적인 지진, 수천 년 된 숲을 집어삼키는 산불, 그리고 빙하가 녹으며 일으키는 대홍수위는 더 큰 폭풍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리는 첫 번째 신호, 고대의 속삭임일 뿐입니다. 성 비오 신부는 그의 환시에서 무엇을 보았을까요? 그것은 정말 세상의 종말일까요? 아니면 필요한 각성이었을까요? 인류가 표면을 넘어 영적 목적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기회일까요?
신부는 인류에게 가장 큰 위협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온다고 믿었습니다. 그것은 성스러움과의 단절, 끝없는 탐욕, 그리고 인간의 영혼을 갉아먹는 이기심이었습니다. 예언된 사건들 중에서 성 비오 신부는 중요한 해로 2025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 시기를 파괴와 변혁의 문턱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위기의 시간이지만 동시에 깊은 쇄신의 시기이기도 하며 각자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그의 마지막 생애에서 작성된 세 통의 편지에 담긴 이 메시지는 세상이 그 계시를 필요로 하는 순간까지 숨겨져 있었으며 이제 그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성 비오 신부는 인류가 빛과 어둠 사이에서 갈라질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이 신성을 잊고 공허 속에서 길을 잃을 것이라 경고했지만 동시에 해결책도 제시했습니다. 그것은 본질로의 귀환, 사랑과 자비, 기도의 긴급한 필요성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 진정한 치유는 물리적 세계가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서 시작되며 오직 영적 각성만이 지구와 인류 사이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은 촉박하며 징조들은 이미 우리 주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메시지를 듣고 준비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혼돈의 순간을 새로운 시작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이 메시지는 우리를 두렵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경고하고 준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성 비오 신부가 가르쳐준 것처럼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항상 불꽃 하나의 희망이 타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랑하는 여러분을 이 신비로의 여정에 초대합니다. 반세기 동안 숨겨져 있던 성 비오 신부의 계시는 단순한 경고를 넘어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열쇠를 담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메시지를 듣게 될 것입니다. 2025년은 단순한 달력상의 날짜가 아니라 전례 없는 변혁의 문턱이 될 것입니다. 그에게 있어 다가오는 시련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각성을 향한 초대였습니다. 그의 환시 속에서 인류는 파편화되고 물질적 기술적 발전에 휩쓸려 진정 중요한 것들 영혼, 자비, 창조와의 균형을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그가 말한 대로 자연재앙은 이 단절의 첫 번째 징후가 될 것입니다. 하늘이 울고 땅이 흔들릴 것이라는 그의 경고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습니다. 그의 예언은 터키에서 일어난 2023년의 대지진과도 맞물리듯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고대의 숲을 삼키는 대형 산불, 비옥했던 땅을 괴롭히는 가혹한 가뭄, 그리고 과학적 예측을 비웃듯 몰아치는 폭풍, 분노한 자연은 균형을 외치고 있으며 이는 인류의 영적 혼돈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 비오 신부가 본 진정으로 위험한 붕괴는 침묵 속에서 일어나는 영적 위기였습니다. 그는 물질적 욕망을 좇으며 진정한 인간적 연결을 포기하고 허무한 환상에 갇힌 세계를 묘사했습니다.
기술은 가깝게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감옥이 되어 마음과 정신을 고립시킬 것입니다. 특히 젊은이들은 끝없는 불안과 절망 속에서 빠져들어 모든 것을 가졌음에도 내면의 평화를 찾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성 비오 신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거울을 들여다보며 영혼이 있어야 할 자리에 공허함을 보게 될 것이다. 그는 고독을 현대의 가장 큰 재앙으로 예견했습니다. 그러나 어둠 속에서도 성 비오 신부는 희망의 징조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움직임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마치 작은 빛들이 지평선에서 하나둘 켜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단순하지만 굳건한 사람들이 믿음과 사랑에 이끌린 바른 길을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영적 각성은 요란한 소리와 함께 오지 않고 오히려 조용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것은 일상 속의 작은 선행과 자비의 몸짓, 홀로 드리는 기도, 그리고 삶의 단순한 것들로 돌아가는 순간들 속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그는 가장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치 신성한 존재가 인류에게 손을 내밀고 우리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는 듯했습니다. 성 비오 신부는 2025년이 인류에게 있어 결정적 선택의 시작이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빛의 길이냐, 아니면 어둠의 심연이냐. 이 시기는 도전이 격화되는 때이지만 동시에 깊은 정화의 순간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는 이 시기를 광풍의 폭풍우에 비유했는데 그것은 파괴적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꽃이 피어날 땅을 준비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는 고난이 벌이 아니라 기회라고 설명했습니다. 시련을 통해 인류는 자기의 목적을 다시 찾고 새롭게 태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깨어있는 이들을 위해 징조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하늘에 설명할 수 없는 빛이 비추고 그것이 자연 현상으로 치부되더라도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을 것입니다. 기도와 연대 안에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들이 생겨날 것이며 개인의 작은 변화들이 세계적인 움직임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혼돈 속에서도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치유, 신성한 만남, 그리고 변화된 마음들이 그 증거가 될 것입니다. 성 비오 신부는 불가능이 믿음을 간직한 이들에게는 가능해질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깨어남이 노력과 헌신을 요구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것은 수동적인 기적이 아닌 의식적인 선택을 동반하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하루 중 잠시라도 침묵과 기도의 시간을 가지라고 당부했습니다. 끊임없는 세상의 소음 속에서 신성의 목소리를 다시 찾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사랑과 자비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 그에 따르면 사랑은 어둠을 이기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징조들이 점점 더 강렬해짐에 따라 인류는 마치 거울 앞에 선 듯 자신의 선택과 그 결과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자연재해, 사회적 분열, 영적 공허는 단순히 개별적인 도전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더 깊은 불균형의 징후입니다.
성 비오 신부는 치유는 각 개인의 마음에서 시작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신성과의 재연결, 자연에 대한 배려, 그리고 본질적 가치로의 회귀가 이 혼란의 시기를 넘어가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결정적 순간입니다. 비록 작게 보이는 행동일지라도 모든 선택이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때입니다. 성 비오 신부의 말은 단순히 어둠을 경고하는 예언이 아니라 희망으로의 초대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믿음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고 희망이 있는 곳에 불가능은 가능해진다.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언제나 켜지기를 기다리는 빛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상기시키며 미래는 아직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늘이 잊힌 과거의 경고를 들은 것처럼 징조들은 더욱 강렬해져 무시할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속삭임이 절규로 변하더니 성 비오 신부의 예언은 인류의 믿기 힘든 눈앞에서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3월 7일, 세상은 멈출 것이다. 단순하지만 운명과 신비로 가득한 이 한 문장. 세상이 멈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그것은 궁극적인 종말이었을까요? 아니면 인류가 자신을 되돌아보기 위한 필요불가결한 멈춤이었을까요? 성 비오 신부는 이 전환의 시작을 짙은 어둠의 시기로 묘사했습니다. 혼돈이 절정에 이르는 순간 하늘은 검은 장막처럼 닫힐 것이며 자연의 힘은 전례 없는 폭력성을 드러낼 것입니다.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땅들은 예상치 못한 지진으로 흔들릴 것이며 격렬한 바다는 도시 전체를 덮칠 것입니다. 곳곳에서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에 대한 증언들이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빛나는 불빛이 하늘에 나타나는 것을 보았다고 말할 것이며 그것은 마치 보이지 않는 존재가 지구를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다른 이들은 고요한 밤에 울려 퍼지는 부드러운 목소리를 들었다고 할 것이며 그 목소리는 희망과 준비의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다. 외진 마을과 잠든 도시들에서는 개인적인 기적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설명할 수 없는 치유가 나타나고 모든 것을 잃었던 사람들이 가장 절박한 순간에 갑작스러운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성 비오 신부는 가장 큰 도전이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속에서 벌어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이 시기를 인류가 두려움과 믿음, 이기심과 자비 사이에서 선택해야 할 때라고 묘사했습니다. 그의 환시 속에서 사람들은 혼란 속에서 답을 찾으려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기도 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절망에 굴복하여 혼돈에 삼켜지겠지만 다른 이들은 보이지 않는 힘에 이끌려 새로운 믿음을 찾고 그 믿음이 그들을 지탱할 것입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 때 바로 그 순간에 빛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성 비오 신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어둠은 사랑과 희망이 있는 곳에서 결코 이길 수 없다고 믿었으며 준비된 영혼들은 폭풍 속에서 등대가 될 것이라 했습니다. 영적 각성은 작고 거의 눈에 띄지 않게 시작되겠지만 마치 마른 들판에 번지는 불길처럼 퍼져나갈 것입니다. 가족들은 함께 기도하기 위해 모이고 분열되었던 공동체들은 다시 하나가 되며 그동안 신앙에서 멀어졌던 사람들은 성스러움 속에서 위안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이 정화의 과정 속에서 성비오 신부는 예상치 못한 지도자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사람들이었지만 비범한 내적 힘을 가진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영광이나 인정을 구하지 않고 타인을 돕는데 자신의 삶을 바칠 것입니다. 이들은 폭풍 속에서 손을 내밀어 위로의 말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사랑과 연대의 행동으로 사람들을 감싸 안을 것입니다. 동시에 성비오 신부는 침묵이 세상의 소음 속에서 금보다 더 소중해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끊임없이 요동치는 현대의 소란 속에서 내적 평화를 찾는 이들은 다른 이들이 듣지 못하는 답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에 단 15분의 깊은 침묵이면 영혼을 강하게 하고 신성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다고. 단순하지만 강력한 이 부름은 각자가 자신의 영혼의 본질과 다시 연결될 것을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비오 신부는 또한 전 세계적인 변화를 묘사했습니다. 그것은 단번에 일어나는 파괴적인 사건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일련의 징후들일 것입니다. 먼저 자연의 힘이 균형과 존중을 요구하며 드러날 것입니다. 그 후 사회는 도덕적 붕괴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끝없는 탐욕, 물질주의, 그리고 이웃에 대한 무관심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은 결정적인 순간에 도달할 것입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재생되느냐, 아니면 완전한 파멸에 빠지느냐의 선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비오 신부는 고난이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가져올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류가 한계에 다다랐을 때만이 비로소 겸손과 사랑의 가치를 깨닫게 될 것이다. 성비오 신부에게 혼돈은 더 큰 무엇의 서막이었으며 그것은 인류가 정화되고 빛의 새로운 시대에 도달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이 새로운 시대의 성비오 신부는 지구가 천천히 치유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치 폭풍이 지나간 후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생명체처럼 말입니다. 사람들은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세상을 신성한 선물처럼 소중히 돌볼 것입니다. 공동체는 더욱 단단해지고 영성은 더 이상 먼 개념이 아니라 일상 속 본질적인 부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성비오 신부는 시간이 촉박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운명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선행의 작은 몸짓, 진실한 기도, 사랑의 행동 하나하나가 미래를 위한 씨앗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빛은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빛나기를 선택할 때 세상은 더 이상 어둠 속에 머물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이 2025년을 향해 나아가며 성비오 신부의 말씀은 여전히 살아 숨쉬며 들을 귀를 가진 이들의 마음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각성이며 파괴가 아니라 쇄신입니다. 그의 예언은 절박한 부름이자 동시에 약속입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 말입니다. 시간이 절정에 이르고 성비오 신부의 환시대로 세상이 피할 수 없는 시점에 도달하면서 인류는 마침내 거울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작게만 보이는 각자의 선택도 공유된 운명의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점점 심해지는 혼돈, 지진, 폭풍, 산불, 홍수는 단순한 물리적 현상이 아니라 깊은 영적 불균형의 반영임을 그는 이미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직면한 것은 단순한 기후나 사회적 위기가 아니라 영혼의 위기이며 이 위기는 우리에게 각성을 요구합니다. 성비오 신부는 어둠이 끝이 아니라 지나가는 과정이라고 분명히 했습니다. 세상이 멈출 것이다라고 그는 말했지만 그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의 의미는 인류가 마침내 진실을 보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선택, 그리고 걸어온 길의 진실을 말입니다. 그것은 전 세계적인 침묵의 순간, 마치 신성한 정적처럼 모든 마음이 반성하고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세상의 소음은 사라지고 오직 본질만이 남을 것입니다. 가족들은 다시 하나로 모일 것이고 이기심은 연대로 바뀌며 우리를 멀어지게 한 기술조차도 연결과 치유의 도구로 사용될 것입니다. 불필요한 것들은 자취를 감출 것이며 사랑, 자비, 믿음, 존중과 같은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들이 삶의 중심을 다시 차지할 것입니다. 성비오 신부에게 이 시기는 시험이자 기회였습니다. 이 부름에 귀 기울이고 영적으로 준비된 이들은 어둠 속에서 빛나는 햇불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늘 가르쳤듯이 침묵은 우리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침묵은 신성의 문이며 단 하루 15분간의 깊은 침묵으로도 영혼을 강하게 하고 진정 중요한 것과 다시 연결될 수 있다고. 이 고요함 속에서 오랫동안 잊혔던 지혜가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그것은 창조주로부터 오는 부드러운 속삭임과 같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는 이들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구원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러나 변화의 부름을 거부하는 이들은 어려운 시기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벌이 아니라 필요한 변화를 보지 못한 채 여전히 눈이 멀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삼킬 것은 두려움일 것이며 고독은 더욱 깊은 그림자처럼 드리워질 것입니다. 성 비오 신부는 이에 대해 명확히 말했습니다. 세상은 위대한 행동으로 구원받지 않을 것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사랑의 몸짓들이 세상을 바꿀 것입니다. 그는 해답은 권력이나 재물, 통제되지 않은 과학에 있지 않다고 믿었습니다. 해답은 단순함에 있습니다. 진실된 미소, 위로의 한마디, 기도에 바치는 짧은 시간, 이 작은 씨앗들이야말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많은 마음이 사랑으로 하나 될 때 지구는 느낄 것이며 하늘은 응답할 것입니다. 재앙이 심화되고 마음들이 동요하더라도 희망의 약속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지구는 그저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치유를 외치고 있습니다. 성 비오 신부는 이를 하나의 순환으로 보았습니다. 비록 고통스러울지라도 고난은 새로운 탄생의 길을 준비합니다. 폭풍이 지나고 하늘이 맑아질 때 믿음으로 버텨낸 이들은 새롭게 변화된 세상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더 단순하고 더 순수하며 더 하나된 세상이 될 것입니다. 성 비오 신부가 예언한 2025년의 메시지는 절대적인 끝이 아니라 궁극적인 각성입니다. 그는 인류가 한계에 다다른 순간 비로소 진정 중요한 것의 가치를 깨닫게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정화의 과정과 같으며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번에는 지혜와 겸손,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 찬 출발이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이 비록 아프더라도 그것은 인류의 가장 고귀한 면모를 빛 속으로 이끌어낼 것입니다. 이러한 미래를 실현하기 위해 우리 각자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성 비오 신부는 명확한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매일 기도하고 침묵 속에서 신성의 목소리를 듣고 자비를 실천하며 자연을 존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변화는 각자의 마음 속에서 시작된다고 상기시켰습니다. 작은 행동들이 모여 세상을 바꿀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성 비오 신부의 메시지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그는 인류가 비록 수많은 실수를 저질렀다 해도 우리 안에는 결코 꺼지지 않는 신성한 불꽃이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빛은 항상 존재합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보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어둠 속의 빛이 되라고 초대했습니다. 믿음과 용기로 살아가며 사랑이 어떤 폭풍보다도 강하다는 것을 믿으라고 가르쳤습니다. 2025년 3월 7일, 세상은 정말로 멈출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그 멈춤이야말로 우리가 필요로 했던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다시 연결되고 숨을 고르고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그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작입니다. 사랑, 믿음, 자비가 새롭게 태어난 인류의 토대가 될 것입니다. 성 비오 신부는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그 길을 걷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당신, 선택의 힘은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빛은 당신 안에 있으며 그것이 켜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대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세요. 작은 행동으로 시작하세요. 오늘 아직 시간은 있습니다. 미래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으며 함께라면 우리는 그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파드레 피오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려 퍼져 세상이 필요로 하는 변화의 주인공이 되도록 영감을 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강하고 희망은 흔들리지 않으며 사랑은 무한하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이 멈출지라도 생명과 사랑, 그리고 빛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가슴에 울림을 주었다면 댓글을 통해 가장 마음에 와닿은 부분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파드레 피오의 말씀에 대한 해석을 정말 듣고 싶습니다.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이 메시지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앞으로도 더 깊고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계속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떠나시기 전에 곧 화면에 나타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그곳에서 우리는 또 다른 미스터리를 탐구하며 여러분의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지금 클릭해서 우리와 함께 더 깊이 빠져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